청주와 증평에서 구제역이 발생하면서 지난주 구제역 위기 대응 단계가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격상됐습니다. 구제역으로 이미 힘든 시기를 보낸 충주와 인접 지역에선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사료를 운반하는 축산 차량이 거점 소독시설에 들어갑니다. 외부에 노출된 바퀴부터 차체까지 전부 소독하고 운전자 또한 개인 소독을 마친 뒤 확인 필증을 받아 농가로 향합니다. 청주와 증평에서 구제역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도내에서 우제류가 네 번째로 많은 충주 지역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 무인으로 운영하던 거점 소독소에 주간 근무자를 배치해 소독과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2019년도에 발생한 사례도 있기 때문에 농가별로도 일일 상황관리를 오늘부터 5월 31일까지 기한을 정해서 그 읍면동과 함께 농가도 일일 상황을 좀 점검하는 걸로.
지역 내 소와 돼지 등 접종 대상에 속하는 우제류 7만 1,000마리에 대한 긴급 접종도 마쳤습니다. 청주와 증평의 구제역 발생 농가가 모두 자가접종 농가인 점을 고려해 담당 공무원이 직접 현장에서 접종 이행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매일 일제 소독을 하도록 지시를 했고요. 지금 현재 읍면동 직원들 그리고 저희 축산과 방역본부까지 동원해서 우제류 농가에 대한 예찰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충주에서는 14개 농가가 발생 농가와 역학관계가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영환 지사는 특별 지시를 통해 오는 26일까지 구제역 확산 방지를 위한 전 지역 소독 총력전을 지시하고 차단 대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CJB 박원입니다.